안녕하세요. 정이 드는 집 정든집TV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록수역이 버스로 4정거장 그리고 학세권입니다. 초중고가 다 인근에 있고요. 자녀 세대 남아있는 신축 빌라 3룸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일단 여기 영상 보시는데요. 지금 뒤쪽으로는 이제 거실 쪽으로 보고 계신데 거실이랑 주방이랑 일자형 구조입니다. 일단 영상 한번 보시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신발장, 중문 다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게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이제 소파 자리가 한 5인용까지 가능하고요. TV는 100인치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거실 기준 방향은 남향 북향인데요. 여기가 이제 두 구조로 되어 있어요. 남쪽 이제 거실 기준 남쪽 북쪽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주방 보시면 디귿자 싱크대, 냉장고 자리 2대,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도 크기가 상당해서 실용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작은 방, 중간방도 이제 보시겠는데 중간방도 상당히 큰 크기입니다. 거의 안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제가 각 방 거실 사이즈는 다 체크를 해 두었으니 영상으로는 크기를 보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한 치수는 표기를 해 두었으니 치수 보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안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부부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신축 잔여 세대 남아 있고요. 상록수역까지도 버스로 4정거장 가깝습니다. 한 5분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매물로 보여지고요. 실입주금은 한 2, 3천 정도 보여집니다. 저희 안산 정등집 TV 신축 정말 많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이상 정든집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